오늘 또 화엄경 본 강의에 들어가기 전에 대방광불 화엄경 강설 제십 권 벌써 어, 우리가 열 번째 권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십 권 점안식을 간단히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두 서문을 펴서 같이 읽는 것으로 어, 점안 법회를 대신하겠습니다. 화장장엄 세계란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 주변의 천지 만물과 산천초목 이 모든 것입니다. 작게는 눈에 보이지도 않는 세포 하나하나에서부터 크게는 수백억 광년 저 멀리에 있는 무수한 별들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화장장엄 세계입니다. 이들 화장장엄 세계에 은혜를 입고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일체 화장장엄 세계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화장장 강설이 이제 열 권째 이르렀습니다. 열 권의 강설책이 나오기까지 가깝고 먼 수많은 화엄 성중님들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참으로 아름답고 향기로운 꽃으로 장엄한 성스러운 대중들입니다. 저희 오늘이 있기까지 일일이 다 열거하지 못하는 수많은 스승님과 도반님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를 올립니다. 병들고 앓기 이전부터 온 금요회 법우님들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까지도 화엄경 공부를 함께하고 있음에 더욱 감사드립니다. 무수경전연구회에서 화엄경 공부를 함께하는 여러 스님들께 참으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투병 생활을 묵묵히 지켜보며 알게 모름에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고자 여러 부분으로 마음 쓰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 다해 감사드립니다. 화엄경 공부 시간에 말없이 봉사하시는 봉사자 화엄성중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무엇보다 다음 카페 염화실 회원 모든 분과 한번 보지 못하였으나 끊임없이 녹취하여 글을 올리고 댓글을 달아서 많은 법우님들이 함께 공부할 수 있게 해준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화엄경 강설책이 나오기까지 여러 가지로 애쓰시는 다멘북스 출판사 관계자 여러분들께 큰 감사를 드립니다. 화엄경 강설이 다 출판되기까지 꼼꼼한 교정을 스스로 맡아 애쓰는 원력보살께 진심을, 그동안 화엄경 강설을 구입하여 공부하고 계시는 독자 여러분들께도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혹은 이미 잘 아는 분들과 또는 전혀 모르는 분들의 소리 없는 무주상 동참으로 화엄실지와 화엄경 강설과 사경책 등 각종 불서를 법공양할 수 있게 해주신 분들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원력이 법공양 운동이기에 더욱 고맙게 생각합니다. 미처 생각하지 못한 유연 무연의 모든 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진심으로 아름답고 향기로운 꽃으로 장엄한 성스러운 대주 화엄성중이십니다. 여러분들이 계셔서 이 세상의 화엄경을 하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화장장엄 세계입니다. 이 모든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참으로 그 빛이 모든 불보살님들과 일체 화엄성님들의 가호 아래 이 불사를 원만 성취하여 저희 임무를 다하는 것으로 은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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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동안 화엄경이 에, 쭉 나왔는데 에, 사실 책 한 권을 내면서도 어, 많은 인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책 한 권이 나오기까지는 많은 은혜를 입기 때문이죠. 어, 근데 처음부터 쓸까 하다가 참았습니다. 어, 무려 팔십 권 혹은 또 팔십일 권, 이 권, 삼 권 부록까지 다 설계를 해놨는데 그래도 한 열 권쯤 나오고 나서 인사를 해야 도리가 아닐까 싶어서 그래서 여기에 인사 말씀을 아주, 어, 구구절절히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이렇게 썼습니다. 여러분들 와서 공부하는 그 우리, 어, 문수경전연구회 스님들이 빠짐없이 동참하셔서 이것이 제일 큰 힘이 됐어요, 사실은. 여기서 우리가 강의를 지금 이천팔 년부터 지금까지 해오는데 그 힘이 제일 큰 아주 도움이 돼서 그래 이제 스님들이 공부하고 있죠. 그 다음에 신도들이 또 화엄경 공부하자 해서 하고 있죠.
이렇게 공부를 하면서 이건 뭔가 우리가 지금 염화실지에 우리 녹취를 해서 이렇게 책이 매달 천 권씩 나옵니다만은 이것 가지고는 뭔가, 어, 미흡해서 그래서 이제 우정, 어, 화엄경 강설을 다시 이렇게 또 정리를 해서 정말 뒷사람들이 공부하기 좋도록 저 공부 삼아 그리고 이제 뒷사람들이 화엄경 공부하기 좋은 교재로서 이렇게까지 되기까지는 많은 분들의 그 은혜를 많이 입었다고 하는 뜻을 여기다 쭉 밝혔습니다. 앞으로도, 어, 여러분들이 도와주실 일은 그저 늘 한 달에 한 번씩 잊지 않고 나오셔서, 어, 이 서문 한 번씩 같이 읽으면서 점안식을 하고 또 강의하고 그것이 이제 우리, 에, 할 일이고, 어, 또 공부고, 어, 그렇습니다. 그것만 해주시면 됩니다. 어, 예. 빠짐없이 늘 나오셔서 같이 변함없이 공부합시다. 오늘 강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에, 오늘은 이십칠 쪽 십행품 이십칠 쪽 어, 제삼 무위역행 인욕바라밀. 지난 시간부터 십행품을 공부하는데, 어, 십신, 십주, 십행, 십회향, 십지, 등각, 묘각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데, 어, 매 행마다, 어, 거기는 십바라밀이 배대가 돼서 늘 내가 이제 이야기하죠. 주바라밀이 무엇이고 조바라밀이 무엇이다. 아무리 주지노릇을 한다 하더라도 공부하는 것이 주바라밀이고 화엄경 공부가 주바라밀이고 사찰 운영은 조바라밀로 하자. 어, 이런 이제 이야기도 했는데, 에, 물론 그건 각자 마음 가는 대로, 어, 하시겠죠. 어, 여기 십행품 공부를 보면은, 어, 그런 것이 확연히 나타납니다. 보면은, 어, 제삼, 어, 무위역행이라고 하는 십행품 중에 세 번째 행인데, 보시지계 인욕, 세 번째 인욕바라밀이 주바라밀이에요. 그 다음에 보시지계 정진선정 지혜, 그 다음에 방편, 원, 역, 지, 이런 그 아홉 바라밀은 조바라밀, 보조적인 바라밀로 합니다. 안 하는 건 아니죠. 하긴 하되 보조적인 바라밀로 한다. 우리 수행도 거기에 그 패턴에 맞춰가지고 일상생활에서 아, 나는 환경 공부를 주바라밀로 한다. 아니면 포교를 주바라밀로 한다. 아, 그 다음에 이제 하화중생을 주바라밀로 하고 상구보리를 조바라밀로 한다. 뭐 이렇게도 설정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아, 그런 것과 연관이 다 되어 있습니다. 인욕행, 어, 대해서 여기서 이제 정말 우리가 흔히 육바라밀 또는 십바라밀 말을 많이 하는데 보시, 지계, 인욕 이런 것을 참 십행품에서 정말 자세하게 잘 설명하고 있어요. 불자야 하등이 보살마살의 무역행가, 위역, 어길위, 어길역, 어긴다, 어김이 없는 행위다. 이건 어기지 않는다는 말은 뭔 말인가 하면 받아들인다 하는 뜻입니다. 받아들인다. 어, 받아들인다. 어떤 상황이든지. 예. 그 본래 인욕하면 욕됨을 참는다 이 뜻이니까 욕됨을 잘 받아들이는 거예요. 수용하는 것입니다. 어, 그걸 어, 저항하면 그게 인욕이 아니에요. 저항은 인욕이 아닙니다. 그걸 잘 수용해버리는 거예요, 내가. 어, 그런 뜻입니다. 여기 그런 뜻이 많이 음, 나와 있어요. 이 보살이 상수 인법하여 항상 인법을 참는 법을 닦아서 겸하공경 그렇습니다. 겸손하고 어, 자기를 낮추고, 우리 절에 처음 왔을 때 제일 먼저 행자실에 걸려있는 문구를 보잖아요. 뭡니까? 하심. 예, 하심이죠. 행자실에 그 액자가 걸려있지 않는 행자실이라면 그 엉터리 행자실입니다. 하심. 음. 맨 먼저 만나는 것이 하심입니다. 겸하. 그거죠. 그리고 공경, 어, 상대를 공경하고, 불자해하고 불타해, 어, 자기 자신도 해치지 않고 남도 해치지 아니하고, 불양해라, 자신과 다른 이를 둘 다 해치지 아니하고, 불자취, 불타취, 스스로도 취하지 아니하고 어, 다른 이도 취하지 아니한다. 이것은 자기 것으로 만든다 하는 것이죠. 그건 이제 욕심의 한 표현입니다. 음. 그래서 불양취라, 어, 자기 것이나 다른 이의 것이나 다 취하지 아니하고, 불자착하고 불타착이라, 스스로에게도 집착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도 집착하지 아니하고, 불양착, 둘 다 집착하지 아니하며, 역불 탐구 명문이양하고, 이 참 어려운 일이에요. 어, 명문이양. 하, 뭐 서푼어치 했는데도 칭찬해주면 좋아하잖아요. 누구든지 좋아하는 거야. 그게 명문입니다. 어, 소문나고 뭐 잘났다, 잘한다, 뭐 벼슬이 높다. 어, 우리가 참 이 좋은 말을 끊임없이 행자 시절부터 들어오고, 어, 또 남에게도 이야기하고 자나깨나 이렇게 접하는데도 우리의 그 탐진치 삼독 번뇌에 대한 그 업력이 얼마나 센지, 그동안 우리가 익혀온 법력, 도력요, 그것 정말 계란으로 바위치기야. 야, 참 그, 어, 뭐 어떤 큰 스님, 어떤 큰 스님 뭐 어, 몇십 년 참선하고 몇십 년 뭐 해서 선지식이다, 견성을 했다, 뭐 어, 그저 오도송을 그저 어, 읊어쌓고 결제 해제 법문에 그저 사정없이 그 견성한 오도송들을 그냥 읊어쌌는데 정작 경계를 딱 대하면 뭐야? 계란으로 바위치기. 어. 법력이, 예, 업력을 어, 조금도 이기질 못해. 조금도 이기질 못해. 그대로라 그대로. 오히려 더 치성해. 더 치성해. 아, 참 그런 거 보면 실망이 크죠. 갈등도 크고요. 아, 이런 이런 것을 수행한다고 간판을 그대로 달고 있어야 되나? 그렇다고 수행한다는 간판을 내릴 수도 없고. 참 보통 갈등이 아니에요, 사실 이런 거. 어, 양심에다 비춰보면은. 음. 그렇잖아요. 우리 뭐 일일이 구체적으로 다 열거할 수는 없고 또 해서도 안 되고, 어, 다 이런 이야기하면 떠오르는 사건들, 어, 사실들 다 알잖아요. 그 사람이 나빠서가 아닙니다. 어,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우리가 그동안 무수억급 동안 익히고 익힌, 예, 탐진치 내지 온갖, 어, 다섯 가지 번뇌, 열 가지 번뇌 내지 백팔 번뇌, 팔만 사천 번뇌, 이것만 계속 친해온 거예요. 끊임없이 그것하고만 친해와서 그거하고 그냥 자나깨나 뒹굴고 살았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부처님 말씀, 좋은 말씀 이렇게 하면서 고개 끄덕거리고 감동하고 때로는 눈물도 흘리고 하지만은 정작 어떤 이해관계라든지 어, 자기 자존심 상하게 하는 일이라든지 에, 이런 것하고 딱 부닥치면은 어, 바로 계란으로 바위치기가 돼버려. 법력은 아무 소용없어. 어디 갔는지 뭐 법력이니 도력이니 하는 것은 명함도 못 내. 어, 그렇게 된다고요. 어. 그러나 그 바위도, 그렇게 견고한 삼독 번뇌의 바위도 어, 사실은 세월이 흐르고 어느 순간이 되면 그게 눈 녹듯이 싹 녹는 그런 그, 어, 경우가 또 아, 얼마든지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또 그런 훌륭한 성자들이 또 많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러한 것을, 어, 그 꿈을 꾸면서 어, 살아갑니다. 여기도 보면 역, 불, 탐구, 명문, 이양 그랬잖아요. 어. 일체 부귀공명 다 벗어버리고 그런 어떤 그, 아, 이, 이 것이라든지 이름이라든지 뭐 이런 건, 어, 이미 버린 지 오랜 것 같이, 예, 돼 있습니다. 무조건 의무적으로 그렇게 돼 있어요. 출가 수행하는 사람은. 음. 그렇지만은 그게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니에요. 명문이양을 탐구하지도 아니하고 다한작 신념하되 다만 이러한 생각을 하되 아당 상이 <clears throat> 중생 설법하여 내가 마땅히 항상 중생을 위해서 설법한다. 어, 뭘? 일체악을 떠나게 하려고. 어, 그리고 단, 탐진치, 탐욕과 진심과 어리석음, 그리고 교만, 부장. 참 이 부장이 문제예요. 어. 남 잘된 것은 덮어버리려고 하고, 어. 또 자기 잘못은 또 남 잘된 것 덮듯이 자기 잘못은 또 덮어버리는 거예요. 이 부장이라는 건 그런 뜻이에요. 자기 잘못을 덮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조금 뭐 어떻게 한 것은 그냥, 어, 하늘 끝까지 그냥, 어, 자랑하려고 하고, 어, 그렇습니다. 그런 것들도 아주 번뇌 중에 큰 번뇌죠. 교만, 어, 그리고 부장, 음, 그리고 간질, 첨광, 어, 아끼고, 어, 시기 질투하고 속이고, 어, 하는 거, 어, 이런 것이 기본이죠. 탐진, 치, 교만, 부장, 어, 간, 질, 첨광, 어, 이런 것들. 어. 일체악을 떠나가서 그러한 것 번뇌들을 끊어서 영, 항, 안주, 인욕, 유하라 하나니라. 항상 인욕, 유하, 어, 욕됨을 참고 부드럽고 조화롭고, 어, 융화하는 그런 어떤 그 자세, 편안히 머물도록 하는 것이다. 이것이 말하자면 제삼 무위역행이고 인욕바라밀을 닦는 거죠. 인욕바라밀에 대해서 아주 뭐 자세하게 참 잘 나와 있습니다. 음. 어, 이런 계기를 통해서 우리가, 어, 그 자신을 되돌아볼 필요가 있죠. 어.